우리 닭이 지금 한 10일 넘게 저렇게 까만 닭이 알을 품고 있어. 10일 동안 매일 여기 하루에 5개씩 나오는 알이 쟤 때문에 얘네들이 알도 안 낳나 봐. 주변에 알도 없어. 많이 먹어라. 저기에서 병아리가 나오면 내가 발견을 못하고 이소를 못해주면 병아리 굶어 죽는 거 아니야. 어? 한 5일 내지 10일 안에 분명히 부화가 나올 것 같은데 걱정되네. 어? 걱정돼. 걱정된다고. 이렇게 통은 안에다 보관하고. 아이고, 소나무 심었다. 소나무 심었어. 잘 자라라. 이게 피로를 당할 것 같은데 고추대 세워가지고 쟤하고 얘도 그렇고. 어? 고추대를 세워가지고 얘네들을 좀 해줘야 되겠어. 이렇게. 그지? 일석이조로 이렇게 해서 이 위에도 좀 해주고 여기도 좀 해주고. 좀 해줘야 되겠어. 고추대로 좀 해줘야 되겠어. 주목나무들, 그 다음에 온 소나무 이쁘게 키워보겠습니다.